안녕하세요. 춘토토의 춘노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두입니다. 이번에 좀 너무 오랜만에 찾아뵙는 것 같죠?
네.
지난 회차 승무패 없었지? 한 텀 쉬었죠?
네.
네. 이번에 58회차인데, 이거 저희 춘토토 유튜브 채널을 언제까지 계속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가게에서 이제 하면서 했는데 지금 가게가 폐업 위기이기 때문에 <laughs> 가게를 뺄 수도 있어서, 아무튼 어떻게든 살려가야죠. 이번에는 라리가랑 EPL로 구성이 된 것 같아요. 라리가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춘호님이 지난 회차에도 얘기했듯이 EPL은 좀 승부가 많이 나는 편이고 라리가는 좀 무승부가 많이 나는 편인 것 같다라고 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라리가가 조금 더 난이도가 있죠.
네.
첫 경기는 세비야 대 비아레알. 두 팀 다 지금 상위권에 랭크되어 있는 팀이죠. 비아레알 4위, 세비야 6위. 딱 비아레알까지 챔스, 세비야까지 유로파.
유로파.
이 두 팀의 대결인데 최근 두 팀 다 나쁘지 않아요. 두 팀 다 세비야는 7승 1무 2패. 근데 비아레알은 4승 6무 0패. 그러니까 세비야는 승이 많은 게 좋은 거고 비아레알은 패가 없어서 좋은 거야. 두 팀 다 기세가 나쁘지 않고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그래서 그런가? 승무?
네.
무난한 선택. 첫 폴부터 탈락하고 싶지 않다는 강한 의지.
네.
네. 왜 이렇게 봤죠?
지금 다 말했잖아요, 대두님이.
<laughs> 이게 다야?
근데 비아레알 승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비아레알이 여지껏 그 경기했던 그 팀들, 이겼던 팀들 보면은 좀 수준 이하의 팀들을 좀 많이 이겼고, 세비야는 그래도 저희 라리가에서 강자고,
그쵸.
역대 전적도 그렇고 뭐 비아레알이 뭐 그렇게 막 많이 이기질 못했어요. 거의 무승부 아니면은 이제 세비야 승 이렇게 났기 때문에.
역대 전적도 2승 5무 3패, 그러니까 두 팀 간에 무승부가 나올 확률이 5할이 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 경기하면 한 번은 무승부 나오는 건데, 이번에 무승부가 안 나온다면 세비야의 승이 나올 것 같다.
네.
이런, 세비야가 7승 1무 2패면 굉장히 기세가 좋은 거거든요.
그렇죠.
비아레알은 또 패가 없기 때문에 또 지진 않을 것 같고, 그러면 무승부랑 승 두 개, 이 제일 무난한 선택인 것 같아요. 일단 첫 폴은 무난하게. 두 번째는 이제 EPL 브라이턴과 아스널. 아스널이 드디어 연패 탈출.
그렇죠. 그것도 첼시 상대로.
그것도 첼시를. 제 최애 팀이 사실 요즘 첼시인데 토트넘도 또 부진하고, 근데 첼시 제가 좋아하고부터 좀 안 좋아.
그렇죠.
요거는 이제 브라이턴과 첼시, 브라이턴과 아스널.
어제 브라이턴이 어제 웨스트햄이랑 했는데 솔직히 보면은 브라이턴이 웨스트햄 갖고 놀았어요.
근데 골이 안 나서 2대 2라.
아니, 원래 브라이턴이 먼저 넣고 그다음 웨스트햄 넣고 그다음 브라이턴이 또 넣고 그리고 또 웨스트햄이 또 넣었는데 솔직히 얘기해서 웨스트햄이 거의 홈에서 찌발렸죠. 브라이턴이 갖고 놀더라고 보니까. 근데 이제 브라이턴도 좀 목이 마를 거 아니에요, 승리에 대한.
그렇죠. 지금 16위인데.
근데 아스날 첼시 이겼단 말이에요.
<laughs> 근데 아스날은 지금 15위인데 약간 펩 감독이죠.
네.
감독이 항상 경기 지고 나서 인터뷰하는 거 보면 우리가 경기는 지배했다.
아니 아니요. 아스날이요? 아르테타.
아르테타 감독이 경기는 우리가 지배했다. 그러니까 약간 정신 승리하는 듯한 그런 인터뷰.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놈이 와갖고.
근데 너무 좀 젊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확실히 좀 검증되지, 그러니까 좀 노련미가 없다고 해야 되나?
네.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이번에 승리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그게 기폭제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은 했지만 그 기록은 기록이니까. 그러니까 반면에 브라이턴은 춘호님이 얘기했듯이 웨스트햄전에서 비기긴 했지만 경기력으로 봤을 때는 갖고 놀았다까지 표현했으니까. 그래서 요거는 역배인가?
그렇죠.
브라이턴 단통승.
그런데 그렇게 역배도 아니에요, 보면은.
아니 그렇죠. 이게 사실 브라이튼은 아스널은 사실 그래도 강팀 아닙니까? 강팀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상위권 팀 아닙니까?
네.
근데 지금 많이 떨어져서 15위에 있는 건데, 브라이턴이 2.95 배당 받은 것도 사실 낮게 받은 거죠.
그렇죠.
요거는 근데 브라이턴의 승리가 나아 보인다.
네. 네. 아스날은 아르테타 감독 경질될 때까지 저는 안 걸 겁니다.
아, <laughs> 그래.
네. 뒤통수 맞은 게 한두 번이 아니어갖고.
그리고 다음 경기는 번리 대 셰필드. 셰필드는 꼴찌를 떠나질 않아.
근데 원래 이 타이밍에서 셰필드가 이겨줄 것 같은데, 번리의 그 반미?
그러니까 한 번은 이겨야 되는데. 번리의
반미인가? 그 있잖아요. 수비수 벤미.
네. 벤미.
벤미 복귀하고 나서부터 얘네가 이제
번리가 또 수비는 돼요.
네.
수비가 되는 팀이고 번리의 목표는 잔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목표를 잘 이뤄가고 있는 거고, 그리고 간간히 이기기도 해.
네.
울버햄튼도 한번 잡았고, 사실 아스널도 한번 잡았고, 셰필드는 지금 똥망이죠 사실.
아스날. 그쵸.
사실 지금 셰필드에 건다는 건 쉽지 않은 선택이고.
이변으로 걸 수도 있는 그 팀이 있긴 한데 손이 안 가요. 손이 안 가고 그래도 무승부까지는 생각을 해봤지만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그냥 번리가 골을 넣는다면 제 생각에는 세트피스.
네.
세트피스에서 약간 이게 왜냐면 번리 같은 경우 그렇게 공격력이 뛰어나지 않는 팀이기 때문에 그런 세트피스에 대한 그런 준비를 많이 할 거예요. 코너킥이나 프리킥 같은 데서 우리 이렇게 하자 그런 거 해서 그래서 번리의 승을 한번 찍어봤고, 다음 경기는 이제 소튼 대 웨스트햄. 요거는 이제 딱 지금 EPL 중위권 팀이네요.
네.
9위 사우스햄튼 대 10위 웨스트햄. 두 팀의 최근 10경기는 비슷해요. 사우스햄튼 5승 3무 2패, 웨스트햄 4승 3무 3패. 웨스트햄이 패가 딱 하나 더 많네요.
음. 근데 이거는 최근에 사우샘프가 조금 올라왔었잖아요, 기세가.
근데 나도 사우스햄튼 공격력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채 아담스 되게 열심히 뛰어주고 있고, 데니잉스가 초반에 비해서 골을 못 넣어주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다시 부상에서 복귀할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약간 부상 이게 돼 있네.
원래는 아예 그냥 없었는데 지금 이제 느낌표로 바뀌긴 했죠.
그리고 또 누구지? 눈에 띄는 선수가 있었는데 아무튼 사우스햄튼은 볼 때마다 그렇게 막, 이렇게 막 그렇게 큰 실망감을 안겨주는 경기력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웨스트햄은 어떻게 봐요?
웨스트햄도 최근 좋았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무너지기 시작했는데 어제도 좀 많이 무너져 보이긴 했어요.
브라이턴한테 농락당했어요?
네, 근데 제가 여기서 전 투포를 썼죠. 사우샘프의 승과 웨스트햄의 승.
이거는 승부는 갈릴 것 같다.
그 이유는 웨스트햄하고 사우샘프의 전적이 웨스트햄이 훨씬 더 앞서기 때문에 뭐 옛날 것도 포함되어 있긴 하지만 거기에서 저는 그냥 웨스트햄도 같이 선택을 했습니다.
두 팀의 이거는 딱 봐도 두 팀의 맞대결 10경기 보면 무승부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무를 피하고 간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딱 중위권 두 팀의 대결이니까 팍 터지는 싸움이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다음 경기가 웨스트브로미치 대 리즈. 웨스트브로미치, 저희가 얘기했잖아요. 셰필드랑 둘이 거의 꼴찌긴 한데 차이점은 웨스트브롬은 약간 뭐가 해보고자 하는 의지는 보인다.
그
반면에 셰필드는 그냥 똥망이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리버풀이랑 1대1로 비겨졌어요.
맨시티랑도 1대1로 비겼었네요.
리버풀이 전 경기에서는 엄청 골을 많이 넣고 이기지 않았어요.
그렇죠. 근데 얘네가 어제 그거 하는 거 제가 봤는데 진짜 10명이 수비더라고.
아, 누가 웨스트브롬이?
네. 10명이 그냥 전원 수비 그냥. <laughs>
그 롱패스 한 번을 어떻게 해보려는?
그렇죠. 뜰 수가 없어 이거는.
그래서 이거 어떻게 간 겁니까?
저는 여기서 웨스트브로의 그 한번 탈출을 해보자, 승리 한번 해보자 그 마음에서.
이거는 이기고자 하는 의지가 이번 경기에서 한번 나올 것 같다.
네.
사실 리즈도 지금 2부에서 올라와서 잘해주고 있긴 하지만 그렇게 EPL의 강자 이런 느낌 아니기 때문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한테 6대 0으로 아주 떡 발린 적도 있고
그렇죠.
수비가 그렇게 좋은 팀이라고는 할 수 없죠. 그래서 요번에는 웨스트브롬이 승리를 한번 챙길 기회?
네, 저는 그렇게 선택을 하겠습니다.
쉽지 않은 선택이었을 텐데. 다음 경기가 이제 바르샤 대 에이바르, 라리가죠. 바르샤가 사실 예전의 바르샤가 아니긴 한데 상대가 에이바르다.
네. 근데 에이바르도 조금 잘 비비긴 하는데 뭐라 그럴까. 바르셀로나가 그래도 상위권에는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죠. 그리고 이제 상대 전적만 봐도 9승 1무 0패. 그러니까 바르샤는 에이바르한테 2015년부터 져본 적이 없어.
근데 이번에 메시가 빠지잖아요. 또 감독의 결정이라고 돼 있는데 감독이 메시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메시 못 나옵니까? 근데 사실 바르샤 그리고 레알 이런 팀들은 그 선수 하나의 상징성이 있긴 하지만 그 선수 하나가 모든 경기력을 책임지진 않아요. 그 선수들, 다른 선수들의 이제 경험, 경력치들이, 그 경기력들이 타 클럽에 비해 월등히 좋기 때문에 선수 한 명 메시 하나 빠진다고 해도 큰 문제는 없다고 봅니다. 또 상대가 에이바르인데 요거는 그냥 승 체크하고 맘 편히 넘어가죠.
네.
근데 또 이런 데서 뒤통수 칠 수도 있고. 다음 경기가 이제 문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랑 울버햄튼. 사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리그 시작하고 되게 구설수가 많았어요. 처음에 되게 안 좋다가 이제 카바니가 들어오면서 약간 위태위태하지만 잘 굴러가면서 이제 원정 깡패 소리도 듣고 이제 승을 계속 이어오다가 레스터한테 이제 발목 잡히면서 무승부. 사실 이것도 제가 전반전만 봤는데 좀 맨유가 당연히 이기고 끝날 줄 알았어요.
음.
그리고 이번에는 울버햄튼은 저희가 이제 히메네스가 빠진 다음부터는
희마리가 없다.
그렇죠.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데,
전 그래도 여기서는 또 맨유가 다시 이제 무승부를 하고 찍고 다시 이제 승을 해갖고 여기서 승리를 해갖고 2위 정도로 올라가지 않을까.
그럼 어떻게 보면 맨유가 지금 레스터랑 무승부 한번 찍은 게 다행이다고 생각하겠네요. 맘 편히 승으로 가도 되니까.
그렇죠. 네.
하긴 이번에 만약 레스터를 이겼으면 4연승인데 맨유가 5연승을 한다? 쉽게 손이 안 가지긴 하죠. 다행히 무승부 한번 찍었기 때문에 승 하나 찍어주고, 다음에 이제 카디스랑 바야돌리 두 팀의 경기. 그리고 카디스는 2부에서 올라온 팀인데 지금 중위권 지키고 있고, 바야돌리는 언제나 있던 그 자리 강등권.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10경기, 최근 10경기 바야돌리가 훨씬 더 좋아 보이고, 카디스는 왜 항상 정배를 받는지 모르겠네.
그래서 요거 근데 이게 사실 정배라기보단 이 정도면 뭐 동배라고 봐도 무방하고, 이 배당이 참 신기한 걸 보면 승무패 배당이 다 거의 비슷해.
네. 네.
그러니까 이거야말로 알 수 없다, 모르겠다.
지우시는 분들이 많겠네.
오즈들도 얘네들은 모르겠다.
포기.
근데 추노님은 제가 봤을 때 바야돌리가 카디스한테 일부의 무서움을 한번 뜨거운 맛을 한번 보여줄 것 같다.
음.
바야돌리도 승을 할 때가 됐죠. 요거는 그냥 경기력이 바야돌리 좀 더 나아 보인다.
네.
순위는 카디스가 좋지만 2부에서 올라와서 지금까지 이 정도 했으면 잘했다.
그렇죠. 이제 제자리 찾아가야지.
자리 찾아가자.
어디 10, 11, 11위에 있어.
다음 경기 또 레반테랑 베티스. 베티스가 어떻게 보면 저희가 조금 공격력이 공격력이 나쁘지 않다라고 평가하는 팀인데,
네.
저희가 꼭 결 때마다 승은 안 나오고,
무승부나 패가 나왔죠?
근데 또 저희가 신경 안 쓸 때는 또 카디스 1대0으로 잡아주고, 이번에는 레반테랑 하는데 어떨 것 같아요?
네. 전 무승부요.
무승부.
네. 두 팀이 무승부가 거의 안 나는데 보면은 역대 전적이 무승부가 한 번밖에 없어요.
두 팀의 역대 전적이 레반테 기준으로 3승 1무 6패인데 베티스가 좀 우세하죠.
네.
근데 두 팀의 맞대결의 무승부는 별로 없지만 최근 레반테의 경기 성적을 보면 3승 6무 1패, 10경기 중 6번을 무를 했으면 반 이상, 5할 이상 6할을 무를 한 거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솔직히 말해서 지금 베티스는 어디로 그 튈지 모르는 팀인 것 같아요. 이 승리를 내가 걸면은 패를 하고 쟤는 아예 신경 안 쓰면 또 이겨버리고. 근데 이제 저는 그거예요, 그냥. 레반테가 최근 무승부가 굉장히 많았다.
그래서 이번에도 베티스의 공격력이 그렇게 두각을 내지 않으니 무승부가 날 것 같다.
이제 네, 네,
다음 경기는 그라나다. 그라나다 대 발렌시아. 발렌시아 지금 경기력 똥망이죠.
네. 원래 그렇죠.
그라나다 저희가 항상 거품이라고 얘기했는데,
거품인데 항상 뒤통수 치더라고.
아니 이렇게 보면 그렇게 경기력 좋은 것 같지 않은데 항상 정배도 또 되게 낮게 받아.
맞아.
그래서 되게 이건 약간 거품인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데 꼭 끝나고 보면 잘 들어와 또.
이겨 있어. 저 원정 발렌시아를 그냥 못 믿어서 차라리 홈 그라나다를 믿겠다라는 생각으로 그라나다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사실 발렌시아가 바르샤랑 2대2 무승부할 때 제가 이 승무패 그때도 했기 때문에 좀 봤는데, 이강인 선수를 그 경기 다 끝나갈 때 이제 그 무승부로 끝내고 싶어서 시간 끌기용으로 쓰고 이강인 선수 그렇게 쓰라고 한 게 아닐 텐데, 발렌시아 감독이 약간 이강인 선수를 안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팀 분위기가 별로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발렌시아 경기력도 안 좋고 요거는 그냥 그라나다.
시간 끌기용으로 맞죠. 네, 네,
다음 경기 이제 토트넘 대 풀럼. 토트넘이 리그 1위에서 5트넘으로 넘어왔어요. 지금 리그 5위.
네.
어떻게 보면 제자리 찾아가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그동안 너무 기대가 컸나요?
그렇죠.
울버햄튼전도 1대0으로 이기다가 손흥민 빠지고 한 골 먹히고, 무리뉴의 무가 그 무승부의 무라는 얘기가 있어요.
네. 손흥민 빠지고, 아, 그러네요. 근데 얘네는 감독이 전략 자체를 잘못 짜는 것 같아요.
그 감독의 전략이, 그래서 토트넘이 그 감독의 전략이 지지 않는 전략이다.
네,
그래서 승을 지금까지 많이 이어오긴 했지만 요즘 들어 이제 무승부도 가끔 나면서 또 지기도 하고 제자리 찾아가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풀럼은 2부에서 올라와서 처음에 좀 반짝하다가 이제 역시나 2부 팀으로서의 역할, 지금 딱 강등 18위 하고 있죠.
음, 네.
춘호님 보시기엔 어때요?
저는 국봉으로 토트넘 승, 실력으로 무.
<laughs> 국봉으로 승, 실력으로 무.
그래서 전 두 개를 걸었습니다. 네.
이거 무승부가 8.7. 사실 승무패에서 이런 게 잘 들어오잖아.
그쵸.
왜 첼시 무도 나오고 이런 게 꼭,
네. 의외로 잘 들어와요, 이런 게.
이런 게 꼭 그러고 이런 게 들어와서 꼭 2월 만들고.
그쵸.
5번의 토트넘은 국봉으로 승, 실력으로 무.
네.
다음 경기 이제 셀타비고 대 우에스카. 우에스카, 우짜스카. 우리가 경기력은 나쁘지 않지만 운이 안 좋은 팀인 것 같다라고 항상 얘기를 했는데 강등권에 있어요 지금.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저는 셀타비고.
왜 셀타비고? 네가 좋아하는 셀타비고인가?
예, 무조건 팬심도 있지만 공격 라인 자체가 셀타비고가 훨씬 저 우에스카의 물을 뚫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스파스.
네, 아스파스가 그냥 시원하게.
네, 춘호님한테 셀타비고 대 우에스카를 물어보면 당연히 셀타비고 아스파스 하겠지.
네,
요거는 그냥 춘호님이 좋아하는 셀타비고. 그리고 성적도 좋아. 최근에 헤타페랑 비긴 거 빼고는 5연승 했어요.
그쵸. 네, 음,
5연승. 물론 중간에 컵대회도 껴있긴 했지만 그리고 골도 잘 넣고 카디스 상대로 4대0. 그러니까 10경기 득점이 평균 득점 2.2득점이면 굉장히 높은 거예요.
그쵸.
그리고 이제 다음 경기가 뉴캐슬 대 리버풀. 리버풀이 다시 1위 탈환.
음,
왕의 귀환. 하지만 지난 경기는 웨스트브롬한테 1대1 무승부. 제 친구가 이것 때문에 못 먹었어.
네, 네.
이 한 경기 때문에. 일반 승이나 핸승만 나왔어도 먹는 거였는데,
그 뭐 승부식이요?
네, 승부식 그냥 프로토 55배짜리.
아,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이게 토토다.
어.
<laughs> 그래서 이번엔 뉴캐슬 대 리버풀인데, 요거는 어떻게 보십니까?
리버풀 승은 승도 보고 어 가끔씩 리버풀이 뒤통수를 치는 것 때문에 무까지 저는 한번 걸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뉴캐슬이 저는 생막시망 선수가 지금 부상으로 안 빠져 있었다면 사고 칠 수 있는 팀이거든요.
역배. 네.
생막시망이 개인적인 개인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다고 저는 판단을 했었고, 그때 지난 시즌이었나 아니 이번 시즌 초반이었나 경기를 봤을 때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그래서 하지만 지금은 경기 못 나오고 있고,
근데 여기서 조금 걸리는 거는 리버풀이 여기서 이번 경기에서 져도 1위는 유지요.
아, 그래?
네.
조타도 못 나오네. 근데 조타는 뭐 이번에 영입돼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뭐 살라랑 마네가 있으니까.
살라가 계속. 근데 마네도 조금 저번 시즌보다는 폼이 조금 죽은 것 같은 느낌?
아, 살라가 지난 경기 크리스탈이랑 골을 많이 넣고 이 득점 1위로 올라온 건가?
네.
어. 그러면 팀도 1위로 올라오고, EPL 득점 1위로 살라 또 올라오고.
한 그렇죠.
리버풀이 지금 분위기는 좋은데. 그래서 승하고 혹시 모를 뒤통수무.
네.
이번에 뒤통수무는 토트넘과 리버풀이네.
네, 그렇죠.
이렇게 무 두 개 받쳐주고. 뉴캐슬이 리버풀 이기진 않겠지?
그러면 뭐 2월이죠, 뭐.
다음 경기는 엘체다 레알 마드리드. 제가 얘기했죠. 레알 마드리드 괜찮다고.
네.
지금 리그 2위 레알 마드리드의 뭐라 그래야 되지?
인정합니다.
반박자 빠른 패스와 그 짧게 짧게 끊어서 올라가는 그 공격력. 저는 그게 되게 멋있어 보였어요. 그리고 되게 패스 성공률도 되게 좋아.
엘체가 얼마나 버틸지가 관건인데.
아, 그렇지. 이거는 얼마나 버틸지.
네.
이거 엘체 제가 봤을 때 한번 무너지면 크게 무너질 것 같아. 엘체가 지금까지 뭐 실점이 이렇게 많은 팀은 아니지만,
근데 그 무승부를 했던 그 유지했던 그 팀들과는 name value와 실력에서도 좀 차이가 난다고 보고 있고
그쵸.
요번엔 뭐 아자르도 결장이 아니네.
이거는
저는 이 레알 마드리드의 선수를 믿는 것보다 지단을 믿고.
아, 지단 형님.
네.
하긴 저희는 지단 세대잖아요.
그렇죠.
네.
지단 박치기 압니까?
이거는 그 저기 나 그 어디랑 아무튼 뭐 네.
이탈리아 그 누구지? 어디 선수랑 한 거.
지단 박치기, 수아레즈 귀 깨물기 뭐 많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요거는 이번 회차는 요렇게 16,000원.
네.
요거 계산 한번 때려볼까요? 오, 나쁘지 않은데.
근데 되게 신기하네.
뭐가? 이거 아직
정배를 좀 많이 제가 찍었는데 아직 그러니까 뭐 내일이지만 저렇게 많이 나온다고? 희한하네요.
그래서 여기 근데 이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 무승부가 4개밖에 체크가 안 돼 있거든요.
네.
저는 무승부가 한 5개는 돼야 좀 마음이 놓여요. 그래서 무를 한번 체크를 해보고 싶은데 이런 거 있지. 퍼센테이지 많은 무 이런 건 또 좀 잘 안 땡겨.
네.
바르샤 무 요런 게 바르샤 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보면 이제 이 승무패에서 꼭 강팀들이 문제를 일으켜서 2월에 많이 되잖아요.
네.
근데 강팀들이 지진 않아. 지진 않는데 무승부 때문에 문제가 많이 생기거든.
무승부를 많이 해.
근데 지금 가장 이번 회차에 좀 제일 많이 정배로 쏠린 게 바르샤 그리고 토트넘.
토트넘,
맨유도 많이 하긴 했지만 맨유는 리버풀 이렇게 딱 세 개란 말이야.
리버풀.
아, 레알 마드리드도 있구나.
근데 레알은 안 믿음직하고
레알은 근데 레알은 걱정 없고 리버풀은 걱정돼서 묻혔고 토트넘은 좀 심히 걱정이 되고 걱정이 좀 많이 되는 편이고 그러니까 여유가 되면 바르샤 무까지. 여기 딱 32,000원 계산하면 너무 좋잖아.
경우의 수가 많아지네.
요거는 어떻게 보면 이 16,000원과 32,000원 사실 크거든요. 두 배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엄청 크죠.
그래서 요거는 아니면 바르샤 무를 넣고 토트넘 너무 좋아한다, 토트넘 무를 빼거나 아니면 리버풀 무를 빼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하나 리버풀 빼고.
토트넘 무보단 리버풀 무를 빼는 게 괜찮을 것 같은데, 왜냐면 리버풀은 무 한번 했으니까 연속 무하면 또 1위에 그 짜세가 안 나오잖아요.
그렇죠.
네. 요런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다. 그래서 요번에는 이렇게 한번 큰 그림 그려봤고 다시 원래대로 세비야랑 비야레알 첫 폴부터 탈락하고 싶진 않다.
네.
세비야 승무. 브라이턴 대 아스널. 아스널 한번 이기긴 했지만 브라이턴이 전경기 때 무승부를 했지만 경기력 좋아 보였고 아스널 못 믿겠다.
네.
감독 경질될 때까지는 안 가겠다라는 춘호님의 생각이고, 번리 대 셰필드, 셰필드 강등.
네.
사우스햄프 대 웨스트햄은
무승부 배제한 승패.
요거는 승부는 날 것 같다. 이제 웨스트브롬 대 리즈, 여기서 이제 약간 역배를 한번 본 거죠.
네.
그리고 바르샤 대 에이바르, 요거는 무난하게 바르샤. 맨유 대 울버햄튼도 맨유 가끔 맹구짓 하지만 기세 좋고 경기력 나쁘지 않고, 울버햄튼 히메네스의 전력 누수가 좀 크게 느껴지고, 카디스 대 바야돌리는 이것도 역배인가?
역배인데 거의 다 동률이죠.
예.
승무패 동률.
승무패 다 동률. 이거는 돌려 돌려 돌림판처럼 하나 찍어야 될 것 같아. 근데 춘호님은 바야돌리가 좀 나아 보인다.
네.
레반테랑 베티스.
레반테랑 베티스는 베티스가 저희가 베티스를 좀 빨아주긴 했지만 빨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
네.
그냥 무승부. 그라나다 대 발렌시아. 우리가 거품라다라고 막 하긴 했지만 발렌시아 지금 똥망이고 그라나다 승리 잘하더라.
네.
토트넘 대 풀럼. 토트넘 국뽕으로 승, 경기력으로는 무.
네.
셀타비고 대 우에스카. 이거는 아스파스 셀타비고. 뉴캐슬 대 리버풀. 리버풀 당연히 1위 탈환하고 득점 1위도 누구지? 살라?
살라.
살라가 올라오고 분위기 좋고 하지만 뒤통수 무.
네.
엘체당 레알 마드리드. 레알 마드리드 걱정 없다.
네.
근데 이제 뒤통수 무는 선택사항.
그렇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올해는 이제 더 이상 경기가 없겠죠. 승무패가.
주말에 나올 수도 있긴 한데.
그 말 나오면 내년인데.
아, 그러네요. 끝이네요.
그럼 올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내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